오늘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었는데 오늘 본문에는 몇 명의 사람이 나와요. 특정한 사람이 세 명의 사람이 나오는데 처음에는 사울이 나오죠. 그리고 아나니아, 그리고 바나바가 나옵니다. 하나님은요, 이 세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세요. 어떻게 하셨냐면은 먼저 한 사람을 변화시키십니다. 두 번째는 다른 한 사람을 통해서 회복을 시키세요. 그리고 마지막은 다른 한 사람을 통해서 갈등을 중재함으로 해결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중점을 둘 것은요, 하나님의 복음이 어떤 사람까지 변화시켰는지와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통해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지 이걸 좀 중점을 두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론을 볼까요? 먼저 사울에 대해서 볼 거예요. 오늘 저는 사울, 아나니아, 바나바 이 세 인물을 초점을 두어서 볼 겁니다. 자, 1절부터 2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입니다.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아멘. 사울이 어떤 인물로 나옵니까? 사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위협과 살기를 내뿜으며 그들을 박해하는데 앞장을 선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울의 모습은요, 먹이를 찾아 사냥하는 늑대와 같죠. 그는 대제사장으로부터 다메섹이라는 곳에 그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했고요. 다메섹에서 그 그리스도의 도를 따르는 자들을 잡아오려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이 다메섹까지의 거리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240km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그 굉장히 그 먼 거리를 자처해서 갈 정도로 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데 큰 열정을 쏟은 사람이 누구다? 사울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이 240km라는 기나긴 여정이 다다를 지점에서 놀라운 경험을 해요. 굉장히 신비로운 경험을 해요. 하늘로부터 강렬한 빛이 임했고요. 그 가운데 그는 하나의 음성을 듣습니다. 4절과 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에 엎드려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아멘. 그가 들은 음성은 뭡니까? 왜 나를 박해하느냐? 그러니까 너는 왜 그 일을 행하느냐라는 거예요. 왜 너는 너가 그 잘못된 일에 너의 마음과 뜻을 다하느냐, 이런 음성일 겁니다.
이어서 사울은 자신에게 말하는 존재에 대한 그 물음을 갖고 이렇게 질문하죠. 누구십니까? 근데 사울이 들은 답변이 뭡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라는 말을 듣습니다. 사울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예수가 부활했다라는 말을 할 때 이런 말을 했죠. 죽은 자가 어찌 부활할 수 있어? 이렇게 반론을 했단 말이죠. 그런 헛되고 거짓된 이교도적인 생각을 전파하는 사람들을 제거하려고 사울이 열심을 다했잖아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음성을 사울이 들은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은 그들이 말했던 그 부활이 진실이었다는 것을 사울이 확인하게 된 사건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죽은 자는 소리를 낼 수 없으며 자신의 존재를 증명할 수가 없어요. 죽은 사람이라면은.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요, 사울이 생각하기에 죽었다라는 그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이 사울에게 자신의 소리를 내셨고 자신의 존재를 나타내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울이 경험한 사건은요, 신비한 사건이지만은 일반적인 사건은 아니에요. 그렇죠. 매우 특별해 보입니다. 근데 간혹가다 하나님은 이 하나님 자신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사람을 택하고 그 사람에게 자신의 존재를 특별하게 나타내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교회 역사 안에서도요, 이 사울과 비슷한 체험으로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이름이 누구냐면은 썬다싱이라는 사람이에요. 이게 이제 우리 지영 청년이 예수전도단 출판사에서 일을 하는데 그 출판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인도에 힌두교 신자였던 이 썬다싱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근데 그는요, 복음에 대해 극도로 적대감을 품고 기독교를 공격했던 사람이에요. 10대 때. 그러나 그는 1904년 12월 18일 이른 아침에, 그러니까 힌두교식으로 자기 방에서 기도를 하고 있던 중에 찬란한 빛을 보게 됩니다. 그의 글에 있어요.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보았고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가 들은 음성은 뭐냐면은 내가 바른 길을 알기 위해 가고 있지 않았느냐. 그런데 왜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냐. 그때 썬다싱이 깨달았다고 해요. 예수 그리스도는 죽지 않고 살아계시며 내가 보고 들은 음성은 예수가 틀림없다는 것을 깨닫고 즉시 그 발 앞에 엎드렸다고 합니다. 이 힌두교 신자였던 썬다싱이. 그 이후 썬다싱은요, 복음의 박해자에서 복음의 전도자의 삶을 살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더 놀라운 건 뭐냐면은 이 썬다싱의 회심 이야기는 사울의 회심 이야기와 매우 유사한데요. 당시 썬다싱은 사울의 회심 이야기는 몰랐다고 해요. 근데 굉장히 비슷한 경험을 한 거죠.
여러분, 이 사울과 썬다싱이 예수님을 만나 회심하게 된 사건은요, 굉장히 매우 유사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 두 사건이 주는 아주 중요한 교훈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열정이 좋지만은 열정의 방향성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당시 사울의 열정을 따라갈 사람들이 없었어요. 그리스도인을 박해하는 그 열정, 그리스도인을 박해하는 그의 열정은 참으로 대단했으며 심지어 유대인의 대제사장도 그를 인정했어요. 그러나 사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자신의 열정의 방향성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을 박해하고 그들을 박멸하는 것이 사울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위한 일인 줄 알았거든요. 그것이. 그러니까 열정을 냈던 거예요. 그런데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던져 일했는데 사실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 아닌 하나님을 해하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예수를 만나고. 여러분, 우리도 이런 잘못들을 행할 때가 많아요. 잘 모르고 행한 하나님의 일이 사실은 하나님의 일이 아닌 하나님을 반대하는 일임을 우리가 모르고 열정적으로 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민감한 문제를 잠깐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동성애 문제가 큰 이슈로 뜨겁습니다. 지난주에는 분당 우리 교회 그 이찬수 목사님이 계시는 그 교회 부목사님이 이 동성애에 대한 설교를 함으로 굉장히 많은 질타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찬수 목사님은 동성애 연구소를 만들겠다는 말도 했죠. 또한 이 SNS에는 동성애로 인한 댓글 전쟁이 한창입니다. 이전부터 있었던 일이지만 지금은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예수의 사랑과 평등이라는 이념 아래 동성애를 옹호하는 사람들이 이제 많아 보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현 기독교는요, 자정 능력과 정화 능력을 많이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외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흔히 말하는 믿고 거르는 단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죄악을 이야기해도요, 오히려 기독교 내부의 죄악들을 지적질 당하는 시대가 됐어요. 기독교가 죄를 얘기하죠. 그럼 너네 그거는 어떡할 건데? 이런 시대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기독교의 이미지는 언행불일치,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과 같은 짓을 행하는 단체라는 부정적인 최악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게 지금 작금의 현실입니다. 근데 이것이요, 다 복음을 헛되이 믿고 행한 것들이 날카로운 화살이 되어서 이제 돌아오는 거예요. 이런 불리한 상황에서 기독교는 죄를 죄라 말하지 못하고 오히려 부끄러움을 당하는 상태에 처했습니다. 물론 동성애라는 것뿐만 아니라 더 다양하게 수많은 죄악들에 대해서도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죄를 용인할 수는 없는 노릇이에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의 사랑이라는 가치관 안에서 동성애가 죄가 아니라는 것을 알리는데 열정을 쏟습니다. 특히 SNS에서 활동하는 그 동성애 옹호자들을 보면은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상당해요. 그 중에 목사들도 꽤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열성을 보이는 것은요, 간단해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또는 그렇게 믿기 때문에 그런 열정을 보이는 겁니다. 그러나 저는 이 시간에 좀 조심스럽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해하는 일이다 라는 것을 말이죠. 나중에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하겠지만 오늘 본문 안에서 사울도요, 자신이 하는 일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믿었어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박해하는 일에 열정을 냈지만 참으로 예수를 만난 그는요, 자신의 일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즉시 방향을 바꾸게 돼요. 그게 오늘 본문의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우리 20절부터 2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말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아멘. 오늘 성경을 보면은 이제 사울은요, 쫓던 자에서 쫓기는 자의 삶을 살게 돼요. 본래 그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을 박해하러 갔지만 이제는 예수를 만나 그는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는 자의 삶으로 즉시 방향 전환을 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이며 복음의 능력인 거죠. 복음의 능력인 거예요, 이게. 복음이 우리 가운데 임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임할 때 우리는 즉시로 잘못된 것들을 이렇게 방향을 전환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변하여 일을 하세요. 사람을 변화시켜서. 그리고 우리의 시선에서 사울은요, 어떤 사람이냐면은 그 당시 기독교인들의 시선에서 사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당함으로 인생이 끝나야 마땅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자기의 가족들, 자기의 이 신앙의 동료들을 잡아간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에게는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에게는 그런 극악무도한 그 사울도 잃어버린 한 영혼에 불과했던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복음의 능력은 그런 사람에게도 사람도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은 그런 사람에게도 필요하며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도 차별 없이 복음을 전하신다는 거죠. 또한 복음의 능력은 마음을 즉시 바꾸게 한다는 거예요. 제가 아까 서두 이런 얘기를 했죠. 오늘 우리가 보면서 중요하게 여길 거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복음이 어떤 사람까지 변화시키느냐라는 관점인데, 그때 당시 사람들이 볼 때 그 극악무도했던 사울, 우리가 볼 땐 증오의 대상이지만은 하나님이 볼 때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는 아나니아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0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읽어볼게요. 10절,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아멘. 당시 사울은 악독하기로 유명했어요. 그렇죠? 240km가 떨어져 거주했던 아나니아, 그러니까 다메섹에 거주했던 아나니아도 예루살렘에서 사울이 어떠한 행동을 하며 살았는지를 알 수 있을 정도로 사울은 굉장히 무서운 존재였습니다. 악독하기로. 예루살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를 피해 다른 지역으로 이주를 할 정도였죠. 그런데 사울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타 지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예수를 따르는 자들도 잡으려고 열정을 다한 사람입니다. 아나니아는 그런 사울이 자신이 있는 곳으로 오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을까요? 알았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알고 있었어요. 사울이 다메섹으로 오고 있다는 소식은요, 복된 소식이 아니라 그들에게 최악의 소식인 거죠. 다메섹에 살았던 그리스도인들 중에 몇몇은 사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아마 이미 떠났을지도 몰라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은 한번 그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그렇지 않겠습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다메섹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한다면은 사울과 같은 존재가 여러분들 잡으러 온다는 소식을 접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대부분 다른 곳으로 이주하거나 피하지 않을까요? 저는 좀 그런 묵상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아나니아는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기의 자리를 좀 지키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나니아는 환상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를 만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나니아에게 사울을 찾아가 그를 안수하며 기도해 주라 라는 말씀을 아나니아한테 해요. 도대체 하나님은 우리를 박해하러 오는 사람을 찾아가 왜 기도해 주라는 것일까? 아마 이런 생각도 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를 찾아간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박해를 받으며 끌려가는 것과 다름이 없는데 왜 하나님은 아나니아 그 자신이 나에게 이런 어려운 과제를 내어주시는지 좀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그런 마음을 예수님께 말씀을 드려요. 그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적지 않은 피해를 준 사람입니다. 내가 그에게 가는 게 맞습니까? 이렇게 항의를 하면서 얘기를 하죠. 예수님께. 기도 가운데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아나니아에게 어떤 말로 답변하죠? 가라 라는 얘기를 해요. 가라. 우리는 간혹 하나님으로부터 황당한 기도의 응답을 얻기도 해요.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지 때론 이해할 수가 없을 때가 있어요. 이번 주 수요일은 저희 아내인 정다은 사모님의 말씀을 나누며 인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말씀을 나누면서 사모님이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왜 그런지 물었더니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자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너무 이기적이고 그 이기적인 행실로 힘들고 괴롭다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그러려니 했지만 그것이 몇 달이 반복이 되니 이제 너무 밉고 싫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말씀을 읽어볼까 하고 마태복음은 1장부터 11장까지를 읽고 있었는데 11장에서 하나님 마음을 딱 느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자신의 마음과 정반대였다라는 거죠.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그 사람과 더 이상 얽히고 싶지도 않고 계속 미워하고 싶고 그냥 그렇게 지내고 싶은데, 그리고 나에게 그럴 힘과 여력도 없고, 그런데 하나님은 이 상황을 통해서 온유와 겸손을 배우라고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딱 그 말씀이 마음에 가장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물을 하염없이 이렇게 흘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아나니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수많은 갈등을 했을 것입니다. 수많은 갈등을. 순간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도대체 왜 우리를 잡으러 온 사람을 위해서 가서 기도하라고? 도대체 왜? 그리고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혹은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들은 것이 아닌지.
한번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런 갈등 가운데 아나니아는 어떻게 합니까? 결국 순종을 택해요. 결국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저는 일하신다고 믿습니다. 크고 작은, 그것이 크든 작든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을 받으며 하나님의 역사가 그런 사람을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아나니아는요, 여기서만 등장하고 더 이상 성경 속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동일 인물들은 등장을 해요. 사도행전 5장에서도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가 있잖아요. 거기서 아나니아라는 사람은 동일 인물은 등장하지만 같은 인물은 동일 인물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동명이인이죠. 죄송해요. <laughs> 동명이인이 등장하지만 같은 사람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 뒤에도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만 이 아나니아는 여기서만 등장하고 더 이상 성경 속에 나타나지 않아요. 스쳐가는 인물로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기억되지 못하는 성경 인물 중에 한 명으로밖에 안 나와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오히려 이런 아나니아와 같이 드러나지 않는 사람을 통해 임하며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확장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름도 없고 빛도 없이 순종하는 사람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드러나지 않게 일하는 자들의 헌신이 교회를 세우는 거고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는 죽고 가는 그 천국을 말하는 게 아니라 변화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의 그 가치를 가지고 세워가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나라, 하나님의 공의가 있는 나라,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는 나라, 우리가 이 땅에서 만들어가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성경 주석학자인 윌리엄 바클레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요, 아나니아를 이렇게 불러요. 기독교 교회에 잊혀진 영웅들 중에 하나다. 많은 사람들은 사울을 이야기하고 베드로를 이야기하고 이런 사람들을 닮고 싶다고 다윗을 이야기하고 얘기를 하지만은 이 아나니아는요, 오히려 우리가 더 닮아야 될 그런 모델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에게는 잊혀졌을지 몰라도 이 아나니아는요, 하나님에게는 영원히 기억될 사람 중에 하나라는 것을 여러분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나바를 살펴보겠습니다. 26절 27절입니다. 사울이 시작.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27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아멘.
사울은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수의 제자들을 사귀고자 그들에게 접근하려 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역설이에요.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으로 떠나기 전에는 그들을 만나는 이유가 뭐였죠? 핍박하려고 만났어요. 박해하려고. 근데 다메섹을 갔다 와서 다시 예루살렘에 왔는데 이제는 예수의 제자들을 만나는 목적과 이유가 달라졌어요. 뭐죠? 사귀려고. 예수 안에서 교제를 하려고 만납니다. 근데 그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죠. 그동안 사울이 쌓아온 그 이미지가 있는데 그걸 쉽게 깨트리기가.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은 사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맞지 않습니까? 스데반이 죽어나갔고 수많은 사람들이 잡혀갔고요. 그냥 들어서 아는 게 아니라 사울의 손에 자신들의 그 동료 또는 가족이 잡혀가는 것을 목격했잖아요. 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사냥을 하는 늑대처럼 그리스도인들을 잡아가면서 박해를 일삼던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따른다라는 그 말 들었을 때 쉽게 믿었을까요? 과연 정말일까? 무슨 생각했을까요? 혹시나 자신들을 붙잡기 위한 계략이지 않을까? 예수의 제자들을 예수의 제자들이 사울을 피해 도망을 가서 이제 잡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자신도 예수를 믿는다고 말함으로 예수의 제자들을 안심시킨 후 이 공동체 안에 침투하여서 예수의 도를 따르는 이 자들을 일망타진하려고 하는 건 아닐까? 이런 수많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의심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 두려워하는 제자들과 예수를 믿게 된 사울 사이를 이 갈등 가운데 중재를 하고자 하는 한 인물이 나타나요. 그게 누굽니까? 바나바죠. 바나바. 이것도 우리가 봐야 될 인물 중에 하나예요. 중요한. 하나님 어떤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지 보십시오. 그는 사울이 다메섹에서 어떻게 예수를 만났으며 또한 예수의 이름을 어떻게 전했는지, 그로 인하여 사울 자신도 핍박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이 의심을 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예수의 제자들에게 이 세세히 하나하나 전하는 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바나바의 증언을 들은 제자들은 결국 어떻게 하죠? 이 사울을 받아들여요. 받아들여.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자였던 그 사울, 예루살렘 공동체의 그 형제로 받아들이는 일은 그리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둘 사이를 중재했던 바나바라는 그 인물이 예수의 제자들 사이에서 신뢰받지 못하는 존재였다면 어땠을까요?
바나바의 이야기를 듣고 박해자 사울을 받아들였다는 것은요, 이 바나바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얼마나 신뢰받고 믿을 만한 사람인지, 얼마나 신실한 사람이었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설교를 계속 들어서 알겠지만은 이 4장 후렴부에, 사도행전 4장 후렴부에 바나바에 대한 언급이 나와요. 그가 어떻게 했죠? 자기의 이 재산을 팔아 교회 공동체에 드렸잖아요. 그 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고. 바나바가 그랬던 인물이에요. 자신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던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바나바는 상당히 신뢰가 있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람이 돼야 돼요. 여러분 것들을 팔아, 여러분들의 재산을 팔아 다 드리라는 게 아니라 적어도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누군가의 이 사이를 중지할 수 있을 정도의 신뢰받는 사람이 돼야 돼요. 신실한 자들, 믿음 있는 자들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 되길 바라고 또 그런 분쟁들을 또 해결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통해 회복시키시며 사람을 통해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그들이 모두 하나님께 순종했으며 나아가서 성령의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특히 아나니아를 보면요, 그는 기도의 사람이며 성령의 사람이었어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안 될 것 같은 상황이었지만 해서는 안 될 것 같은 상황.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결국에 순종하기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기적을 보게 되었죠. 바나바 또한 마찬가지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바울처럼 위대하게 사역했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하지만 모두가 바울이 될 수 없고요. 하나님은 모두를 바울처럼 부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요, 물론 바울과 같은 사람을 위해서도 임하시지만은 아나니아처럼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통해 임하시는 거예요. 비록 사람들 기억 속에 있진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그를 기억할 겁니다. 또한 바나바처럼 믿음과 그 사람의 그 믿음의 그 사이를 중재하는 그런 존재도 있어야 돼요. 분쟁을 해결하고 갈등과 이런 의심들을 없애버리는 그런 역할들. 예수 안에서 연합하여 형제와 형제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나아가도록 바나바와 같이 신뢰받는 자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사울이나 아나니아나 바나바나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떤 고민을 했던 간에 그들은 결국 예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다는 것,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저는 우리의 삶이 이들처럼 쓰임받길 바랍니다. 저는 저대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대로 각자의 삶에서 사람들에게 기억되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께는 영원히 기억되는 사람들과 우리 복음 안의 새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